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쭈빈입니다. 오늘은 남친이랑 한번 게임을 해볼 거예요. 렉 오지네요. 오, 렉, 렉. 오, 제 남친 이름은 어, 딱 봐도 도지연이죠. 아, 누구죠? 오케이, 가죠. 아, 예. 죽으셨네. 아니! 어, 남친 죽었죠? 망했죠? 폭망했죠? 제가 할게요. 나 왜 안 됐뇨? 알았지. 아, 뭐야. 아, 왜, 아. 아, 아, 언제까지 일해야 하노? 열받게 하네. 제가 사실 이거 찍다가 아빠 때문에 망했어요. 저작권이 침해될 수 있는 노래를 엄청 크게 틀어놓으셔서 제가 날라갔어요. 그 영상이. 음, 어, 오케이, 됐죠. 예. 예, 이제 버스전. 뭐 저기 있네요. 어, 어떻게 한 방에 나왔노? 오케이, 됐죠. 한 판. 아니, 다음 스테이지. 제가 분명히 히어로즈라고 스프린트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하시네요. 하지 말라고 했는데 하시네. 내 남친은 내가 살린다. 아마 속도가 빨라서 그럴 거예요. 그러실 거예요.
오빠가 미쳤나봐요. 여러분, 저희 오빠가 드디어 미쳤어요. 미쳤다, 미쳤어. 드디어 미쳤다, 드디어 미쳤어. 아, 진짜 오빠. Oh my god. 오빠 미쳤어? Oh my god. 오빠 드디어 미쳤구만. 남친이. 아, 진짜. 아, 진짜 저, 저 미쳤나봐. 오빠는 진짜 미쳤네. 전 어그로를 끌어줄게요. 어그로. 됐어요. 가죠. 다음판. 빨리 가죠. 누가 빠졌네요. 어, 누가 쏙쏙쏙 했네요. 어, 엄마. 아, 진짜. 아, 열받게 하네, 진짜. 아니, 엄마. 왜 나한테 그래. 아, 열받게.